두 명 데리고 악몽 배우기 개꿀. 추아발 개꿀이죠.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벌칙 제작 개시.
없네?
받아둬라. 고속 이동.
누군가 지금
이동 사격. 한발 한발 더.
도망칠 곳은 없다 떴는데 어떻게
공간 단축.
가서 모두 썰어주지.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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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쏜다.
어잉? 아야.
내가 데려가겠어.
혼자 있고 싶다. 선물이다. 끝. 머리 슈 벌칙 제작 개시. 딱 빛이 하나도 충분하다.
방종하셨다고요?
패턴 변경. 일격으로 끝낸 가동. 전투 발사.
어? 안 죽어.
다다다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최종 포격. The end.
나의 승리다.
역시 나타는 약하다.
청소할 시간이군.
나타가 너무 약해양.
충전 완. 머리 좀 식혀라. 탄약은 충분하다.
약하다 약해. 슬프다. 나타가 너무 약해서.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또 쏜다. 혼자 있고 고속 이동, 고속 이동.
지옥이다.
벌집 제작 개시.
버프 받아야 되는데.
한 발 더.
봤더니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혼자 있고 고속 이동. 고속 이동.
처형의 시간이다.
한 발 더.
역시 알파 프린트다.
개시. 완전 소각이다. 청소할 시간이고 선물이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그거 머리 사랑과 좋다. 머리 한 발 더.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완전 소각이다.
네가 참 귀엽군.
충전 완료. 궤도 폭격 개시. 위성 폭격 완료. 이동 사격 개시.
이동
완료. 한 발 더.
짠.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네가 참 귀엽군.
일격으로 끝낸다.
근데 그래서 몇 판 도는 거죠, 악몽을?
승리다.
알파 프린트 짱짱. 준비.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고속 이동.
지옥
빨리 또 쏜다. 머리 혼자 있고
눈덩이가 되라.
고속
뭐가 제 침실에 있어요? 제가요?
청소할 시간이 한 발 더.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모두 머리 시켜라. 완전 소각이다. 한 발 더.
처형의 시간이다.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가서 모두 썰어주지.
머리 쏙 이동 사격 개시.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않는다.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빛이 되어라.
견뎌봐.
받아들어. 공간 완료.
내가 데려가겠어.
이동 사격 개시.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혼자 있고 싶다.
역시.
청소할 시간이군. 아, 뜨거. 고속 이동. 궤도 폭격 개시. 또 그 손이다. 한 발 보고 싶다.
짠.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또 쏜다.
딱히 필요가 없었군요. 10개나 있네? 5일 남았어요, 이거. 5일밖에 안 남았어. 벌써. 땡. 춤 이게 뭐였지? 초대? 유키님도 계시네? 출발하면 되죠, 그냥.
그래, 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눈 깜짝할 새! 결계 공간 놓치지 않겠어. 무브, 무브. 비트 압축. 혼자 있고 힘을 내 안에!
자, 여러분.
거기다! 전자의 폭풍이다!
이가 참 귀엽군.
근데 전 왜 한 거죠? 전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냥?
어디 같은 것들!
한 발 더.
이가 참 귀엽군.
이동 속도 개시.
비명을 지르라.
결계 공간 압축 개시! 완료. 공간 단축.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완전 수박이다. 놓치지 않겠어.
이가 참 귀엽군.
일격으로 끝낸다. 공간 압축 개시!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중력 발톱 제작 개시. 공간 단축. 눈 깜짝할 새! 비트 압축! 공간 단축. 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
화려하게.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1억이 넘어도 안 죽는다니. 대단하다.
그는 디용?
머리에 꽝!
버러지 같은 것들! 이걸로 만족하나? <laughs> 나 좀 풀어줘. 풀어달라고! 되라! 처형의 시간이다! 더 울부짖으라고!
말로.
충전 완료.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영양사리 몇 개나 남았지? 4개 남았네요. 작전 지역 입장 횟수를 넘었습니다. 자, 그럼
나도 유니온의 클로저 요원이야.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전 여기서 당신을 응원할게요.
그렇군요. 그럼 B로 갑시다.
그래! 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이동 사격 개시. 혼자 있고 싶어. 힘을 내 안에!
지옥!
파이어 쏜다. 완전 소각이다. 이동 사격 개시.
어? 이거 안 맞은 거니?
뒤가 텅 비었군!
고속 이동.
끝까지 가보자고! 어디 같은 것들! 뒤가 텅 비었군! 처형의 시간이다!
완료.
<laughs>
영원히 생성! 빠르고 완전 소각이다.
뒤가 텅 비었군!
맨날 혼자 배신당하셔.
견뎌봐! 끝까지 가보자고!
클저에 뉴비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
뒤가 텅 비었군!
벌집 제작 개시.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Move, move, move.
너무 많은 걸 바라시는데?
화려하게!
스탠바이 정. 개시! 완료! 고속 공격이다! 결계 전 공간 압축 개시! 영거리 생성 못해!
겨우 이 정도였어?
클저에는 뉴비가 없습니다.
썩은 물이 되기 전에 유저가 있을 뿐 뉴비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 우리 모두 뉴비를 찾지 말고 열심히 돕시다. 아니야, 뉴비를 찾지 말고 뉴비를 만들어야 돼요. 우리는.
그래! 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완료.
뒤가 텅 비었군!
집속탄 연거리 생성!
어! 난 죽지 않았어! 봐봐요, 안 죽었지?
머리, 꽉
개꿀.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뒤가 텅 비었군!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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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지 않겠어.
그냥
또 쏜다. 선물이다.
자, 일로 들어오시죠.
눈 깜짝할 새! 머리 놓치지 않겠어.
여기가 지옥이다!
이 세상에 뉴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건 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 이건 감당 못할 거야. 완전 대박이다.
덤이가 되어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눈 깜짝할 새! 집속탄 연거리 생성!
겨우 이 정도였어? 뒤가 텅 비었군!
뉴비란 존재하지 않는 것을.
공간 놓치지 않겠어.
갑시다. 또 이 영상의 제목은 뉴비들과 함께 악몽 세계를 이다.
씩씩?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고깃덩이가 되라.
벌집 제작 개시. 결계 전개 중력 집중!
혼자 있고 싶다.
힘을 내 안에! 비트 강화!
머리 꽝
거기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죽은 줄 알았네?
놓치지 않겠어!
공간 단축.
결계 전개 중력 집중!
공간 샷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아이고.
중력장 전개!
공간 단축.
처형의
결계
한 발 더 놓치지 않겠어.
시간이다.
중력 집중!
벌집 제작 개시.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이동 사격 개시.
아니, 왜 죽으신 거죠?
한 발 더. 완전 소각이다.
그럼 죽이러 가볼까?
일부러 죽으신 게 틀림없다. 응? 몹이 왜 안 나오는 거지?
벌집 제작 개시. 완료. Move move move.
여기가 지옥이다.
뭐니 얘?
쏘고 한 발 더.
아니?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아니, 막타가 안 나오면 어떡합니까?
받아들어.
버러지 같은 것들! 이걸로 만족하나? <laughs> 나 좀 풀어줘. 풀어달라고! 네가 텅 비었군.
뒤가 텅 비었군. 아, 졸려. 아이, 8시간이나 자고 왔는데 또 졸려요.
결계 전개 개시!
공간 놓치지 않겠어.
충전 완료! 캐논 발사! 얍! 눈 깜짝할 새! 이것이 인류의 힘이야! 결계 전개 거기다!
빠르고 정확하게 거기다.
눈 깜짝할 새! 벗어날 수 없을 거야! 소환 완료! 고속 투사!
파티원들이 아직 아이템을 줍는 중?
버러지 같은 것들!
눈 깜짝할 새!
디용? 자, 다시 초대를 합시다. 하지만 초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초대를 안 받으시는 거죠? 씩씩. 더워요.
모두 썰어주겠어. 이 나타님이
이동 사격 개시.
위험이
나는 죽지 않는다! 아니, 나미카님 오셨다.
가서 모두 썰어주지.
어서오세요.
벌칙 제작 개시.
네가 참 귀엽군.
쏜다. 출력 최대다.
보신 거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10, 10, 선물이다.
좀 이따 저와 함께 토벌을 도시죠.
잿더미가 되어라.
벌칙 제작 개시.
눈 깜짝할 새!
완료. 따더라.
별개 전화
공간
예수님도 오셨네?
고깃덩이가 되라.
무기, 무기, 무기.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헐, 그랬군요. 아이고.
위장 완료. 자연스럽다. 따더라.
고깃덩이가 되라. 더 울부짖으라고!
지약이어도 패턴만 제대로 알면은 깰 수 있습니다. 그저 한 시간이 걸릴 뿐이죠.
지옥 맛보라고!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 짓눌러 주겠어!
죽었군요.
제길 후려먹긴 하고 말이지.
토벌, 저 이거 악몽 돌리고 갑시다. 악몽 돌리고 나미카님은 토벌 하드 실? <laughs> 이제 템 다 맞추면은 가고 싶어집니다. 거기 막 가고 싶어져요. 가서 내 컨트롤을 체험해보겠어 하면서.
모두 썰어주겠어. 이 나타님이
무브, 무브, 무브.
귀가 텅 비었군.
천자의
여기가 지옥이다. 다음 사냥감은 저기 있군.
뭐 그렇죠 뭐.
결계 제작 개시.
참고로 버그를 맞추셔도 돈이 필요합니다. 돈 모으셔야 돼요.
비명을 지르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공간 압축 개시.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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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눈 깜짝할 새. 파이어 한 발 더.
덤벼봐.
거기다. 완전 소각이다. 멈추지 못해.
비명을 지르라.
공간 단축. 내 인형이 되어줄래? 오, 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 빛이 되어라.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느껴지지. 공간 단축.
귀가 텅 비었군.
힘을 내 안에 공간 압축 않겠어.
결계 놓치지
죽어라.
나의 승리다. 여기가 지옥이다.
왜 이렇게 졸릴까요 오늘? 나름 오늘이 좀 후덥지근하네요, 날씨가. 일단 OES님은 저랑 토벌 배아를 가시고, 저 악몽 다 돈 뒤에 엑셀님도 토벌?
날 흥분시켜보라고, 약골들.
저 뉴비 아닌 뉴비분, 어이구, 가실라나?
결계
고깃덩이가 되라. 같은 것들. 지옥을 완성하고.
히트 압축. 도망치지 못해. 선물이다. 공간 단축. 공간 압축 개시. 집중.
눈 깜짝할 새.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머리 거기다.
뒤가 텅 비었군.
공간 압축 개시. 눈 깜짝할 새.
나는 죽지 않는다.
놓치지 않겠어.
처형의 시간이다.
땅, 슛.
다음 사냥감은 저기 있군.
벌집 제작 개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희랑 같이 가면 되잖아요.
이동 사격 개시.
공간 압축 개시.
선물이다.
오예스님. 토하 먼저 돌 거라고요?
화려하게.
네, 토비 먼저 가요.
힘이야.
뒤가 텅 비었군.
어차피 토하는
진짜
비명을 지르라.
그 나미카님 가시면 되니까.
고깃덩이가 되라.
여기는 티나. 작전을 재개하겠다.
<laughs> 겨우 이 정도였어?
네, 어차피 한 판 남았을걸요? 한 판 안 남았나?
결계 놓치지 않겠을 거야.
공간 않겠어.
집속탄 연거리 생성.
아까 전에 두 판째였던 것 같은데. 한 판 남았어요. 나미카님 지금 토벌 하드, 토벌 배아 돌고 계신가?
모두 썰어주겠어.
생각해보니까 저분은 토벌을 못 가시는구나, 이분.
나타님이.
이동 사격 개시.
티나님은 아직 레벨이 23이시라.
혼자이고 싶.
님들 죽어요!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결계
공간
거기다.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벌집 제작 개시. 공간 단축.
뭐야?
거기 있었군.
공간 압축
고속 이동. 벌집 제작 개시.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
이동 사격 개시.
못해.
슛.
끝까지 가보자고.
낙하 개시!
화려하게.
피할 곳은 없어.
얼마든지 원망해도 되겠군.
길을 막아.
버러지 같은 것들! 죽어라!
죽어라.
제길 후려먹긴 하고 말이지.
남은 판들은 저희랑 드득
버러지 같은 것들! 비같은 귀엽군!
수고하셨습니다. 어차피 저도 돌아야 돼서 네, 톱에 나타로 가요. 수고하셨습니다.